오늘 WHITE-범, 어, 오늘 주말 일상. 주말에 저희 뭐 캠핑이나 뭐 특별히 뭐 안 하면 이렇게 장복산에 자주 옵니다. 제가 저번에 편백님, 편백숲 퇴근길 한번 보여드렸듯이 오늘 또 주말 아침, 어휴, 물소리 장난 아니에요. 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어, 머디퍼들, 머디퍼들, 와.
당하시는 말 아니겠어요?
<laughs> 이 맛에 장하시나요? 이야. 우후. 와, 물 장난 아닙니다. 시원하네요. 아, 어제 비 많이 왔다고. 보이시나요? 오이. 와, 아마 장난 아닙니다. 가을 같네요. 오늘은 삼월 이십 며칠인데, 아, 좋네요. 어, 공기 장난 아닙니다. 그렇지 않나요? 어?
편백향이 정말 좋아요.
와, 편백향 진짜 좋다. 그냥 자연스럽게. 아, 우리가 오늘 여기 장복산 뭐 때문에 왔죠?
아빠 때문이요.
<laughs> 편백 주우러 왔죠. 편백. 편백 씨앗. 이거 편백 씨앗 주우면 어디 쓰죠?
베개요.
어, 엄마 베개에 넣죠.
아빠 때문에 베개 높이려고.
어, 맞습니다.
정답. 오, 에.
그만 떨어질래?
아우, 산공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아. 어? 부터 진짜 많은 분들이 등산하러 오셨네요. 저기도 가시고, 아, 저 물 한 개 피어오르는 거 보이시나요? 참 경치 좋습니다. 여기 치유에서 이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물소리 들리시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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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좋습니다. 물소리하고, 아, 비 온 후에 이 숲향기가 장난 아닙니다.
좀 담아다가 같이 나눠 드리고 싶네요. 지금 저희 어바웃 어걸님이 물을 빨리 가져오라고 해서 차에 갔다 오는 길입니다. 저쪽에서 열일하고 계시네요. 어, 데크가 약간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저기 보시면 걸어가다 말고 뭐 고개를 숙여서 뭘, 너네 뭐하니? 뭐하는 거니? 다람쥐처럼 뭐하니? 아하, 아예 장난 아니다. 아, 이게 비 오고 나면 보이시죠? 이 편백들을 저희가 주워가서 바람이 많이 불어야 이게, 여기 편백 열매 보이시죠? 이 열매를 가져다가 한번 삶아 가지고 편백 베개를 만들 거예요. 아, 잠깐. 어, 이제. 아? 뽑아줄래? 좋지, 여기 있네.
이런 찌그러진 거는 건강 상태.
야, 운동도 되네요. 이거 굽혔다. 오리걸음처럼. 아, 근데 이런 공기에 진짜 이렇게 운동하기 안 쉽지 않습니까? 아, 추워봐.
저 손톱으로 이렇게 긁어내나 보다.
어.
이건 할 수 있어!
아, 아, 네. 뷰 하면서 천연의 운동 코스면서 편백 베개를 한번 만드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편백 씨앗들을 저기 숲에 던져주면 이 편백 나무가 되는 거죠.
네, 아마 그럴 거예요. 약을 떨어뜨리지 않아도 누가 밟다 보면은 저절로 심어져요.
아, 그렇군요.
그렇다가 더 큰 나무가 돼요.
어바웃 어걸님 채널에도 요 영상을 좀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알겠어요.
예.
어, 제가 오늘 빵 쿠키 영상으로, 어, 쿠키 영상으로, 어,
오케이. 어.
엄마! 형! 저 밑에 잠시 세상 갔다 올게요.
어, 밑에는 가지 마세요.
아빠!
어.
아빠 거기 말고 여기 좀 해. 이게 내려. 죽어라!
죽어라. 새로운 편백나무로 쑥쑥 크거라. 약간 부서진 편백나무 씨앗들은 저희가 이렇게 던져줍니다. 찍을게요. 우와. 어? 가열찬 노동의 현장입니다.
잠깐 움직였는데 벌써 이만큼이나 되었어.
와우.
엄마, 아빠 치워. 이건 주워주시고요.
예.
다 쓰레기. 이게 다 쓰레기 나무래요.
예. 다, 아, 아빠 영상에도 담아서.
정말 예쁘네요. 죽은 열매들은 여기에 뿌려주세요.
예. 왜 뿌리는 거죠?
아, 나무가 많이 크면 해도 좋으니까요.
아, 그 씨앗들이 이런 편백나무로 울창하게 커가네요.
네.
야호!
우리가 던졌던 애들도 이 나무 중에 있을 수가 있어요.
어. 아, 그래요? 이 나무 중에 있을 수가 있네요.
전 이쪽으로 한번.
기 전에 계단에 있는 알크다 해줘.
계단에는 이쪽에는 편백이 알이 크네요. 실하고.
오, 잠깐만요. 우와, 장난 아닌데요? 바람 부는 날입니다. 아니 아니, 그거 하지 말고 다시.
어, 어, 여기 다람쥐 있어요.
어디요?
저기 움직이네. 지금 뒤에 숨었는데
오, 움직이네요.
파닥거리는 게 변하는 게 보이죠? 저 위에 돌이에요.
예예.
저게 다람쥐.
다람쥐
두 마리네요. 저기도 한 마리 있어요.
어디에요?
저기 돌 같아가지고 엄청 빨리.
어, 진짜 새끼네요.
네, 어미 다람쥐가 여기 근처에 있는 거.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안녕하세요. 지금 가고 있는데, 아, 진짜 와, 정말 공기도 너무 좋고요. 지금 편백을 좀 주웠어요. 편백 한번 보여주세요. 와, 이만큼 주웠다고 하죠. 와, 많이 주우셨네요.
예.
이런데 편백을 다 줍는 건가요? 하나하나?
예, 조금 있는데 빼고.
아, 아, 줍는 것 좀 보여주세요.
캠프메이드 편백
네, 있습니다.
롱샷으로 간다, 이제. 한 일 분 동안 편백만
손 이럴 땐 빨라야 돼요. 엄청.
영상을 좀 아시네요.
자, 잠, 잠시 동안 손 빠르게 주웠죠? 이만큼 주웠죠. 이거 몇 방울씩 떨어지면은 편백 주운 게 티가 나죠.
아, 됐습니다.
감성이랄까.
감사.
네, <laughs> 다죠.
편백 눈이 오네. 엄마야, 진짜 응답하네.
아, 진짜 애들이 안 다니까요.
그러니까 진짜 안. 예. 창원 편백 치유의 숲이었습니다. 바람 부는 날에는 어디로 간다? 편백숲으로 간다. 편백 몰러 나간다. 자, 편백베게 집에 가서 한번 완성해 보겠습니다. 리아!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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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자연은 대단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우람한 자연 앞에서 아, 정말 너무 복잡한 생각, 일상의 생각, 그런 것 덜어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지나가 보면 아무 일도 아니라는 거.
이렇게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이렇게 밟, 밟으면서 편백들이 땅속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편백나무가, 보시면 알겠지만 씨앗이 엄청 많이 떨어져 있거든요. 편백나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아, 나무의 뿌리들을 보면 참 나무는 대단한 것 같습니다. 생명 의연하게 굳건하게 그냥 자리 잡고 열매도 내어주고.
어, 편백 향이 장난 아닙니다. 이게 편백에 약간 점, 점유 성분이 있대요. 기름 성분. 그것들이, 그것들이 있어서 어, 향기가 코를 훅 치네요.
아, 편백 베개를 만들게 된 이유가 여기 편백 자체가 거담, 강장, 통변의 효과가 있고 심폐 기능이 또 강화시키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편백 베개로 머리 베고 자고 나면 여기 저희 축농증이라든지 비염 이런 것도 완화되고 심신의 안정도 좀 깊게 잘 수 있는 효과도 있어서 저희가 오늘 편백 베개를 만들어 보는 겁니다.
이 삼일사를 소개해드리는 가장 큰 이유는 이 장복산 조각공원 자체가 벚꽃이 만개하는 벚꽃, 벚꽃 속에 있는 지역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삼일사에 올라가 보면 진해시를 한눈에 보면서 벚꽃을 한눈에 담고 가슴에 가득 안고 가실 수 있다는 거죠. 여기도 버-, 이게 다 벚나무입니다. 이게 벚꽃이 얼마나 피겠어요. 그리고 여기는 왕벚나무가 아직 있기 때문에 벚꽃의 그 풍성함 정도가 볼륨감이 다릅니다. 꼭 한번 오셔서 진해 마음껏 즐기고 가십시오.
꽃망울을 맺었습니다. 아, 하얗게 보이시죠? 꽃망울을 다 맺고 있네요. 조만간 벚꽃이 필 것 같습니다. 어바도걸님께서 더덕 막걸리 도와주십니다. 꿀에 이 더덕을 담궈서 일주일 지난 변화를 보여드릴게요. 일주일 지나게 되면 어떤 변화를 가지는지 더덕들이 이렇게 담궈놨다가 이걸 넣어서 우리가 막걸리를, 더덕 막걸리를 만듭니다. 부지런히 넣으시네요. 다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다 됐나요? 더덕 하나 드셔보세요. 화이트범의 술이야. 푸른 밤인데 푸른 밤 잔에 <laughs> 동백꽃을 딱 앞에 두고 오미자주 색깔 보이시나요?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푸른 밤 술이야. 한 잔 마시겠습니다. 깨끗이 말려서 세척해서 말려놓은 편백 편백 열매를 이제 여기 여기 베개에 넣어가지고 이중으로 감싸서 편백 베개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넣어가지고 속을 빵빵하게 채우는 것 같아요. 찍기가 힘드네요. 이렇게 이중 하나, 둘, 그 다음에 또 이걸 또 하면 느껴지네. 이거를 다시 요, 요 베개 안에 넣습니다. 요 비단 베개. 이렇게 다시 넣어 편백 베개 완성됐습니다. 처리하겠지만 여기 여기 견갑골 쪽이 딱 뚫리는 느낌이 들면서 좋습니다. 여러분, 편백베개 베고서 힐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 호니가드님, 노랑구리님 고맙습니다. 같이 해줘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화이트범입니다.